예!
여기 새로 오신 소장님이시다. 인사 올려라.
이름이 뭐야?
도희요.
선도희, 너 왜 이렇게 쫓아다녀? 나한테 할 말 있어?
뛰어넘어라! 야, 진짜 이렇게 나을 것 같아!
박영아 씨, 이게 내가 지금 당신한테 하는 몇 번째 경고인지 모르겠네요.
그냥 여기 있으면 안 돼요?
소장님이랑 놀러 왔냐? 어?
야가 용아 친딸이 아닙니다.
이 사람 알지?
네.
조용히 잘 지내면 복귀할 수 있을 거야.
소장님! 아무도 필요 없어요. 소장님만 있으면 돼요.